이천팔 년 칠월 십삼 일 아프가니스탄 누리스탄 주 와낫의 위갈 계곡에 새로 세워진 미국의 작은 전초기지는 미국과 아프가니스탄 양국 군인들에 의해 방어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평소처럼 경계를 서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곧 아프가니스탄 땅에서 탈레반 반군과 벌어지는 가장 중요한 전투 중 하나의 한가운데에 놓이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곧 기습 공격이 시작되어 미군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히고 상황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었는지에 대한 많은 비판이 쏟아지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악명 높은 와낫 전투를 자세히 살펴보고 이 전투가 벌어지기 전과 도중 그리고 이후의 주요 사건들을 알아보겠습니다. Wars of the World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천팔 년 칠월 탈레반이 공격한 그 외딴 기지는 크거나 중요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주로 관측소로 존재했으며 아프가니스탄 와글레 지역에서 탈레반의 모든 활동을 면밀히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파키스탄 국경 근처에 위치한 이 기지는 파키스탄 연방 직할 부족 지역에서 탈레반 전투원들에게 전달되는 보급품을 방해할 수 있었고 잠재적인 위협을 찾기 위해 자주 순찰을 돌았습니다. 더구나 공격 당시 이 기지는 설립된 지 며칠밖에 안 됐습니다. 기지를 둘러싼 대부분의 지형은 농지와 산으로 이루어져 있었고 시야는 좋았지만 사실상 아무것도 없는 외딴 곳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기지는 약 팔 킬로미터 떨어진 미군 캠프 블레싱이었습니다. 공격이 발생했을 당시 새로 설치된 기지에는 마흔여덟 미군 병사들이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주로 제이 소대 초준중대, 제이 대대, 오백삼 보병연대, 백칠십삼 공수여단 전투팀 소속이었습니다. 미군과 함께 이 지역을 순찰하는 데 도움을 준 스물네 아프간 군인들도 있었습니다. 기지가 외딴 곳에 위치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변 지역에서는 전투가 흔하게 일어났으며 와낫 전투가 벌어지기 전 몇 주와 며칠 동안 인근 지역에서 발생한 일련의 사건들이 이 지역의 병사들이 높은 경계 태세를 유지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사건들로 그들은 와낫에 기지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천팔 년 칠월 사일 인근 전방 관측 기지인 벨라가 며칠에 걸친 이전 절차 동안 소화기 사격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벨라에 있던 병사들이 와낫의 새로운 장소로 이전하는 동안 에프오비는 취약한 상태였고 그 보고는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탈레반 병력이 공격을 감행해 이전을 기다리고 있던 제십구 공병대대 분대를 저지하려 했습니다. 이로 인해 탈레반의 짧은 공격이 연이어 벌어졌지만 미군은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일병 제이슨 베일스, 랜달 듀리, 토드 와일, 그리고 하사, 토드 바필드와 전문병 벤자민 본드는 몇 차례 짧은 교전 끝에 탈레반을 기지에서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캠프 블레싱의 포격 지원으로 공격자를 막았지만 미군 병사들의 경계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탈레반 병력이 내부에서 캠프를 점령하려 할 것이라는 보고가 있었지만 다행히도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근처에 Forward Operating Base 벨라에 대한 이 초기 공격은 그날 일어난 한 사건에 대한 보복으로 여겨졌습니다. 미 육군 헬리콥터가 탈레반 차량 여러 대를 공격했는데 전투원들이 먼저 총격을 가했다고 알려지면서 이를 방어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헬리콥터의 공격으로 열일곱 명이 사망했으며 그중 한 명은 탈레반 지휘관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 사건들로 미 육군은 며칠간 와낫 기지를 설립 강화했고 이는 탈레반 활동을 크게 저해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파키스탄 국경 근처에 탈레반 세력에게 향하는 자원을 차단할 수 있는 기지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불행히도 곧 알게 되시겠지만 이 계획은 실패했습니다. 칠월 팔일 와낫 기지는 제백칠십삼 공수여단 전투단 소속 제이 대대 오백삼 보병연대의 한 소대 병력으로 증강될 예정입니다. 그들은 처음에 칼라 차량 순찰 기지를 기본적으로 세웠고 이 지역의 적 활동을 감시하기 위한 인근 관측 기지도 설치했습니다. 캠프 블레싱에서는 곧 엠 천백십사 장갑 험비 다섯 대 와낫 기지로 보낼 예정이었습니다. 이 중 세 대는 보병 소총 분대 수송에 쓰일 예정이었습니다. 한 대는 소대 본부용, 다른 한 대는 비지엠 칠십일 Tube Launched Optically Tracked Wire Guided 대전차 미사일 분대가 기지 강화를 위해 탑승했습니다. 험비 자체도 무장으로 강화되었습니다. 두 대는 오십 기관총, 나머지 두 대는 엠케이 십구, 사십 자동 유탄발사기를 장착했습니다. 초기 화력이 갖춰지자 병사들은 이론적으로 이 주 이내에 미 육군의 새로운 부대가 지원할 예정인 거점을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지는 넓은 들판 한가운데에 위치해 있었고 두면에는 인근 와나트 마을에 속한 건물들이 있었습니다. 다음 날 건설 인력이 헬리콥터를 타고 도착해 모래주머니, 철조망, 바스티온, 그리고 백이십 솔텀, 케이 육 박격포를 위한 사격 구덩이로 기지를 보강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장벽을 들어 올리고 설치하기 위해 가져온 밥캣 로더가 하루 동안 고장나면서 원래 이 미터 칠 피트, 이상이 되어야 할 장벽이 일 미터 사 피트, 조금 넘는 높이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큰 문제였습니다. 이제 기지는 총격에 취약해졌고 미군 병사들은 탈레반 전투원들이 이를 이용할 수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전투 중 무기와 병사들을 숨길 참호와 도랑을 직접 손으로 파야 했고 시간이 매우 촉박했습니다. 이 지역의 탈레반 활동 때문에 언제든지 공격이 들어올 수 있었고 기지가 본래 의도된 목적에 적합하지 않다는 것이 점점 더 분명해졌습니다. 기지의 일부 구역은 사실상 방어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고 방벽을 세울 말뚝이나 기둥조차 없었습니다. 철조망이 땅에 펼쳐져 있었지만 탈레반 전투원들이 실제로 공격해온다면 거의 아무런 방어 효과도 없었습니다. 정보 보고에 따르면 와낫 기지에 배치된 병력과 방어 수준이면 탈레반이 공격해 오더라도 충분히 방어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지만 이는 곧 심각한 과소평가였음이 드러났습니다. 공격이 있었던 이천팔 년 칠월 십삼 일 와낫 기지 내부에서는 우려스러운 경고 신호들이 보고되었습니다. 기지 건설 작업을 하던 병사들은 인근 와낫 마을의 건물들 사이에서 기지를 바라보며 손짓하는 남성 무리들을 목격했다고 보고했고 또 다른 병사들은 인접한 산을 오가며 가끔씩 기지를 관찰하는 남성들을 발견했습니다. 전날 밤 일부 미군 병사들은 식사하러 와낫 마을에 들어갈 때 산에서 움직이는 사람을 보면 사살하라는 조언을 받았습니다. 그곳에 있을 이유가 있는 사람은 탈레반 전투원들 뿐이었습니다. 공격은 십삼 일 새벽 네 시 이십 분에 시작됐습니다. 기습 효과를 이용해 약 이백 탈레반 전투원들이 기지를 공격하기 위해 모였고 미군이 대응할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 사전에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들이 진격하기 전날 밤 인근 들판의 광해 시스템에 물이 흐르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충분한 배경 소음이 생겨 미국인들이 탈레반이 와낫 기지로 이동하는 소리를 들을 수 없었습니다. 탈레반 전투원들은 기관총, 로켓 추진, 유탄 박격포 등으로 완전히 무장하고 있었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백 명의 전투원들이 기지 정면으로 진격했고 또 다른 백 동쪽의 감시초소 측면으로 몰래 돌아가 산의 엄폐물을 이용해 아직 어두운 틈을 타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탈레반이 와낫 기지로 진격한 지 몇 분 만에 그들은 미군의 백이십 박격포와 그에 사용될 탄약을 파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로 인해 박격포 탄약이 폭발해 큰 폭발이 일어나며 미군의 주요 전력 중 하나가 무용지물이 됐습니다.
로켓 발사기를 들고 있던 탈레반 전투원들은 장갑 험비 중 하나에 장착된 토우 미사일 발사기를 파괴하는 데 성공했고, 이는 미군의 두 번째로 강력한 무기에 대한 접근을 차단했습니다. 탈레반은 게릴라 전술과 은밀함으로 순식간에 우위를 점했습니다. 이후 탈레반은 병사 공격을 주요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들은 먼저 탑사이드 팀이 지키던 관측소에 집중 사격을 가했습니다. 여기에는 라이언 엠 피츠 하사와 그의 전문가들인 타일러 스태퍼드, 거너 스위링, 매튜 필립스, 크리스 맥케이그, 제이슨 보가, 푸르인 레이니가 있었습니다. 또한 조나단 아이어스 상병도 동행했습니다. 탈레반의 첫 번째 사격은 이 관측 지점에서 언덕과 들판을 정찰하던 모든 병사들을 기습하여 모두를 부상시켰습니다. 첫 총격 중 탈레반 전투원들이 로켓 추진 유탄을 쏘아 타일러 스태퍼드는 기관총에서 튕겨 나갔습니다. 그와 매튜 필립스는 기지를 침투한 반군들에게 수류탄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필립스 대령은 곧 탈레반의 기관총 사격을 받게 되었고 결국 그로 인해 목숨을 잃게 됩니다. 하지만 그날 목숨을 잃은 건 필립스만이 아니었습니다. 전투가 시작된 지 이십 분 만에 미군 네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제이슨 보가 상병은 기관총으로 탈레반을 향해 사격했지만 불행히도 총이 걸렸습니다. 스태포드가 튕겨나가자 그는 전투 중 엄폐 뒤에서 응급처치를 하러 달렸습니다. 보가 상병은 이후 와나트 마을 호텔 옥상에서 그들에게 사격을 가하던 탈레반 전투원 여러 명을 사살하는 데 성공했지만 더 많은 적을 제거하기 위해 기지 경계를 벗어났다가 곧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라이언 엠 피츠 하사는 곧 자신의 부하들이 하나둘씩 전사하거나 흩어지면서 관측소에 혼자 남게 되었지만 엄폐물 뒤에서 주기적으로 사격을 하며 동맹군에 연락해 자신과 남은 병사들을 대피시키려 애쓰는 동안 혼자서 적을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는 마침내 지원군이 도착할 때까지 무려 두 시간 동안이나 힘겹게 자신의 위치를 지켜냈습니다. 본진에선 들판, 와나트 마을, 기지 내부에서 탈레반의 집중 사격으로 지옥 같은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미군 병사들은 자신과 동료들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기계총을 쏘고 들판에 수류탄을 던지며 최대한 많은 탈레반 반군을 제압하려고 사력을 다해 싸웠습니다. 그들은 인근 캠프 블레싱에 지원을 요청하는 데 성공했고 캠프 블레싱에서는 들판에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구십육 발을 퍼부어 여러 명의 전투원을 사살했습니다. 그 와중에도 와낫 기지 병사들은 부상자를 안전한 곳으로 옮기려 했고 일부는 탈레반 총격 속 탄약과 보급품을 전달하려 직접 달려갔습니다.
병사들은 클레이모어 지뢰를 사용해 탈레반이 기지에 들어오는 것을 막았고 일부가 방어가 허술한 경계를 뚫고 침입하긴 했지만 결국 진입을 저지당했습니다. 연합군이 마침내 병사들을 대피시키러 왔을 때 피츠는 마지막까지 자리를 지키며 버틸 수 있었습니다. 미군 병사들은 천천히 안전지대로 대피했지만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피츠도 심각한 부상을 입었지만 끝까지 살아남은 것은 대단했습니다. 탈레반 전투원들은 와낫에서 미군을 정확히 조준하기 위해 여러 전술을 썼습니다. 그들은 남은 험비 차량에 사격했고 방어하던 병사들은 총에 맞지 않으려고 탁 트인 곳으로 뛰어나왔습니다. 그들은 주기적으로 엄폐물 뒤에서 기지벽을 향해 돌을 던졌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시골의 어둠 때문에 시야가 가려진 미군 병사들은 이 투사체들이 실제 수류탄이 아니라는 것을 알 방법이 없었고, 그래서 이 가짜 수류탄에 맞아 죽지 않으려고 엄폐물 뒤에 안전지대에서 뛰쳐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탈레반은 전투 내내 여러 명의 병사를 사격해 사살할 수 있었습니다. 병사들이 대피를 기다리는 동안 미사일 공격과 헬리콥터 사격이 지원으로 도착했습니다. 전투 시작 삼십 분 뒤 Air to Ground Missile 백십사 헬파이어 미사일이 무인 엠큐 일 프레데터 드론에서 발사된 미사일이 들판에 쏟아져 내리며 여러 탈레반 반군을 사살했습니다. Attack Helicopter 육십사 아파치 공격 헬리콥터가 개별 전투원들을 겨냥해 삼십 밀리미터 미 백삼십 체인 건으로 총알을 퍼부었습니다. 지상에 있던 병사들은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 헬리콥터에서 투하된 탄약을 지원받았고 부상자들은 후송 지원을 받아 전투 범위 밖에 있는 캠프 라이트로 후퇴할 수 있었습니다. 탈리반은 네 시간 동안이나 끈질기게 공격을 이어갔지만 추가적인 공중 지원으로 비 일 비 랜서 폭격기 에이 십 썬더볼트, 아이아이 에프 십오 이 스트라이크 이글이 투입되면서 결국 격퇴당했습니다. 이처럼 집중적인 공격을 받자 탈리반은 더 이상 공격을 이어갈 수 없었고 피츠가 후송된 후 기지는 버려졌습니다. 이후 작전에서 미군은 와낫과 산악지대, 그리고 와낫 전투 이후 탈리반이 도주한 인근 마을들까지 수색작전을 펼쳤습니다. 미군의 강력한 화력으로 인해 반군들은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불가능해졌고 치열했던 밤의 전투 이후 와낫과 주변 지역에서 철수했습니다.
와낫 전투에서 미군 병사 아홉 목숨을 잃었으며 이들 대부분은 탈리반 전투원들에게 신속하고 은밀하게 공격당한 감시초소를 지키고 있던 병사들이었습니다. 사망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스페셜리스트 세르히오 S. 아바드, 상병 조너선 R. 에이어스, 상병 제이슨 M. 보가, 하사 이스라엘 가르시아, 상병 제이슨 D. 호베이터, 상병 매튜 B. 필립스, 상병 프루잇 A. 레이니, 상병 거너 어리빌론 즈빌링, 그리고 중위 조너선 브로스트롬. 이후 병사들은 기지에 공격을 가한 것으로 추정되는 이백 탈레반 무장 세력 중 스물한 예순다섯 전투 중 사망했다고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당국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기지 인근에서는 탈레반 전투원 두 명의 시신만 발견되었습니다. 전투가 끝난 후 이름이 공개되지 않은 아프가니스탄 국방부 관계자는 알자지라와의 인터뷰에서 그날 공격에 가담한 탈레반 전투원이 사백 명에서 오백 명에 달했다고 말했습니다. 와나트 전투는 삼 년 전 아바스카 전투 또는 레드윙스 작전 이후 미군에게 가장 치열했던 전투였습니다. 이처럼 많은 수의 탈레반 병력이 기지를 공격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전 몇 주와 몇 달 동안 발생한 민간인 사망 사건들로 인해 와글 지역 주민들 사이에 탈레반 동조자들이 생겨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와나트 기지의 보급품과 방어시설이 부족했던 것도 탈레반이 평소보다 더 많은 미군 병사들을 노릴 수 있게 만든 요인이었습니다. 와나트 전투 직후 아프가니스탄 주둔 미 육군 지휘관들은 와나트 순찰기지 포기를 결정했습니다. 삼 일 후에는 와나트에 상주하는 미군 병력이 완전히 철수했지만 이런 충돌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순찰 부대를 계속 그 지역에 파견했습니다. 한 달 후인 팔월 십삼일 미 육군은 이 전투의 사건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고 이 내용은 그해 십일월에 공개되었습니다. 조사 결과 탈레반 세력이 지역 지도자들과 현지 경찰 등 아프간 현지 당국의 지원을 받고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마을에 스무 명, 규모 경찰력에 비해 훨씬 많은 무기와 탄약이 막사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게다가 이 무기들은 아주 최근에 사용된 흔적이 있었습니다. 조사 결과 미군이 공격이 발생하기 전에 이미 공격이 임박했다는 정보를 알고 있었어야 했다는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결국 조사에서는 전투가 벌어지기 몇 주 전부터 탈레반 병력이 주변 언덕에 집결하고 있다는 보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와낫 기지의 지휘관들은 어떠한 형태의 공격도 예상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천구 년 찰스 프라슬러 대령, 윌리엄 오스틀랜드 중령, 그리고 마이어 대위는 탈레반 전투원들이 기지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든 부실한 건설 작업과 관련해 징계 서한을 받았습니다. 이후 미 해병대 중장 리처드 F. 나톤스키가 실시한 조사에서는 이 장교들의 책임을 면제하며 그들이 직무 수행에 있어 태만하거나 의무를 저버린 것이 아니었으며 같은 상황에서 합리적인 사람이 취했을 정도의 주의를 기울였다고 밝혔습니다. 마이어는 이후 전투에서의 활약으로 전투에서 세 번째로 높은 군사훈장인 실버 스타 메달을 수여받았습니다. 이천십 년 유월 각 장교들의 징계는 모두 철회되었고 형사처벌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는 웨넷에서 전사한 군인들의 유가족들에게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유가족들은 미 육군 장관에게 편지를 보내 나톤스키의 조사가 재개되고 장교들의 징계가 다시 부과되어야 한다고 요청했습니다. 여러 명의 상원의원들이 이 편지에 동의하며 서명했지만 추가적인 조치는 취해지지 않았습니다. 웨넷 전투에 대한 공식 역사 기록은 이천십 십일월 씨에스아이에 의해 발간되었으며 이 기록은 많은 사망자가 발생한 원인으로 전쟁의 불확실성, 경험이 부족한 군 장교들의 실수, 정보 부족, 그리고 웨넷 지역의 복잡한 정치 상황에 대한 이해 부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일일 라이언 엠 피츠는 와낫 전투에서 동료들을 방어하고 대피 지원이 이루어지는 동안 자신의 위치를 지킨 공로로 미국 최고의 군사훈장인 명예훈장을 수여받았습니다. 그는 이천구 년에 미국 군대에서 의학적으로 전역했으며 오늘날까지 와낫 전투의 끔찍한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와낫 전투는 이십일 세기 현대전의 첨단 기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장에서 상황이 단 몇 분 만에 뒤바뀔 수 있다는 불안한 교훈을 남깁니다. 아프가니스탄의 외딴 들판에서 총성과 폭발음이 터지는 가운데 단 한순간에 평온에서 극한의 공포로 바뀌는 경험은 정말로 끔찍했을 것입니다. 피츠와 전우들 덕분에 탈레반은 곧 와낫에서 철수했습니다. 피츠는 용감하게 기지를 방어함으로써 그날 더 이상의 희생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했습니다.